나이스게임티비.
자, 여러분들 NGTV 홀스컵 워 쓰리 리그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첫 번째 매치에서는 양이 선수가 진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보면 광탈맨 양이었는데 팔 강 진출 성공하고 빌리브를 탈락을 시켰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단순하게 한 십육 강 정도에 있을 법한 선수를 이긴 게 아니라 빌리브 정도 한 사 강권 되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희 선수가 정말 달라졌구나. 뭔가 진짜 이게 그러니까 쉬었다 뭐 일 때문에 뭔지 모르겠는데 쉬었다 온 게 아니라 진짜 뭔가 연습을 하고 온 느낌이 좀 들죠.
음. 자, 이제 두 번째 매치 선수들 한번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저 뒤에 오십일 점 저거 좀 위치 좀 지우지.
오십일은 왜 또 예.
<laughs> 자, Kkabstone 방준석 나이 스물다섯, 종족은 휴먼이고요.
아, 애기 완, 완전 애기들이네요, 이거.
선호map 코리아 뭔가요, 저거?
<laughs> 코리아란 맵이 제가 기억하기론 예, 예, 대학교만 있었, 예.
<laughs> 있어요. 태극기 모양. 쓰레기, 쓰레기 맵. 밸런스고 나발이고 그냥 태극기 모양으로 만든
어, 지금 한국 코리아라는 맵에 쓰레기라고 하신 건가요?
코리아 맵은 쓰레기죠.
아, 맵은, 맵은, 네.
게임에 보면. 게임에 보면.
인정, 인정.
예, 포커스 엄현섭 나이 스물일곱, 종족 오크고요.
네.
선호map은 시크릿 밸리. 잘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홀스컵에 처음 나오다 보니까 하고 싶은 말에 딱히 쓸 말이 없으니까 그냥 꽃미남 깝스톤으로.
네. 자, 휴먼 대 오크의 경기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엠 십육 서버라는 프리 서버의 자존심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서버에서 원탑이다, 실력이.
음.
그런 얘기가 있는데 Kkabstone 선수가 제가 씨디키 하나 보내줄까 생각 중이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정식으로. 예.
엠씨 서버 나 컵사대 말고 진짜 오랜만에 듣네요.
예. 네. 경기 보죠.
자, 첫 번째 전장은 첫 번째 매치와 마찬가지로 에코아일입니다.
음.
휴먼 대 오크. 오크가 굉장히 휴먼한테 힘들어하는 상황인데 과연 포커스급의 엄현섭을 아, 포커스급의 오크를 예, Kkabstone 선수가 얼마나 잘 막아낼 수 있을지.
네. 음. 음.
일단은 네임밸류로 놓고 보면 포커스가 한 수 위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 선수를 비교해 보면 우리가 어떤 선수는 우승권이기 때문에 그 선수의 경기가 기대가 되고 어떤 선수는 재밌는 경기 혹은 멋있는 경기, 유일한 종족이기 때문에 그 선수가 기대가 되는데 깝스톤이 보시면 아는데 정말 재밌게 해요, 게임을.
네. 음.
경기 빨리 들어가 보죠.
자, 첫 번째 전장 에코아일입니다. 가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홀스컵 시즌 삼 십육 강 H조 Kkabstone 대 포커스.
네.
자, 여러분들이 더블유씨에이, 피지엘 보면서 좀 답답했었던 게 영웅의 레벨이라든지 옵저버라든지 뭐 화질을 떠나서 <laughs> 일단은 정보를 잘 안 보여주니까 이게 레벨업을 했는지 몇 레벨인지 이런 거 진짜 답답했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음, 확실히 Kkabstone은 우리가 Kkabstone 선수는 항상 뭐 제가 인컵 같은 거 하잖아요.
네.
그런 거 해도 우승권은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십육 강을 골라서 보거든요.
네.
뭘 볼까요? 물어보면 Kkabstone 선수 경기를 많이 얘기해요.
음.
재밌게 해요, 게임을.
자, 일단 알타가 늦어요.
예, 그리고 알타가 늦는 정도가 심하게 늦으면 중립이에요.
중, 중립.
예.
어, 그렇죠. 팜 하나 더 지으면은
깝, Kkabstone이 대표적으로 가장 많은, 많이 쓰는 중립은 비마.
비스트마스터.
특히나 휴유전 비마는 뭐 우리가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정말 잘한다고 얘기하는 속선수라든지 뭐 K 뭐 휴먼 고수도 많잖아요. 다 이겼어요, 비마로. 그러니까 이게 정석이 아닌 걸로 정석을 이긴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거기다가 오크 상대로는 매지컬을 가고 싶은데 아크메이지를 안 뽑으면 매지컬 가기 어렵잖아요.
네. 네. 어렵죠. 어려운데 세컨 아메를 하는 걸까요? 저도 정확히 이 선수가 뭘 할지 모르겠어요.
음.
그만큼 자유분방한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근데 정식 서버보다는 프리, 프리 서버에 프리하게 있었던 게 아닌가.
<laughs>
아니 솔직히 그저 뭐 그 시드키를 못 사서가 거기 있었던 게 아니에요.
네.
뭔가 프리한 경기를 하기 위해서 프리 서버에 있었던 거고, 문제는 포커스한테 이런 정석의 틀에서 벗어난 이런 전략적인 카드가 통하냐는 거예요.
네. 사파 휴먼. 그렇죠.
포커스한테.
그러니까 사파 스타일을 좋아하는 선수들이 팬들은 좋아하는데 문제는 성적이 어느 정도 선까지거든요.
네. 음. 그렇죠.
결국은 정석을 더 날카롭게 가다듬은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내고 우승권으로 가는데 비스트마스터, 파이어로드,
근데 아직까지 Kkabstone도 뭐 성적을 낸 건 없어요. 근데 팔 강, 사 강까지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간혹가다. 어? 마?
비스트마스터를 역시나 뽑습니다.
아마 이 선수 그 배틀 예전에 배틀 페이지 가면은 뭐 이 선수가 어떤 맵에서 승률 몇 프로 이런 게 나왔었거든요. 아마 이 선수 배틀 페이지 가보면 비마가 팔십 몇 프로일 것 같아요. 웬만하면 비마.
그만큼 비스트마스터를 잘 다룬다.
보시면은 사실 이게 그 종족별마다 아까 호수 형님 말씀해 주셨다시피 아크메이지 블리어스는 거의 절대적인 존재거든요. 휴먼 대 오크의 전에서는. 근데 비마를 한다는 얘기는 좀 뭔가 깨우친 것 같아요. 그런 절대적인 존재를 뽑지 않아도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이베전 탈리스만 아쉽긴 한데 블, 블레이드 마스터 상대로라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 한번 터져주면 좋겠지만 팔겠죠.
네. 그렇죠. 거기다 지금 보시면 사냥도 되게 잘하지 않나요, 좀? 그러니까 아메가 아니라 비마로 사냥하는 방법을 많이 알, 좀 알고 있는 느낌이에요.
음.
벌써 비마 이 렙 찍혔고요.
네.
멀티인데요?
테크 타지 않았어요.
혹시.
호크로, 그러니까 오크 상대로도 사실 할만한 게 저 호크가 하늘에 떠 있는 게 블레이드 마스터 입장에 진짜 까다롭단 말이죠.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그런트가 발견했는데 포커스가 일꾼 한 마리 못 잡았어요.
봤어요.
저건 잡히겠네요.
네. Priest는 잡히긴 하겠습니다만 militia 약간
어, militia 체력, 체력 많은 애들도 나왔어요. 아, 살았어요.
살렸어요. 자, 호크 떠있기 때문에 때릴 수 있어요. militia 한기.
어?
근데 너무 많이 맞아요.
네, 윈드워크 mana도 많이 소비되고 있고, 어? 지금 일꾼 한 마리 잡히는 것보다 중요한 게 좀 불마에 mana 갈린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 잘하면 삼 렙 찍고 그냥 towering 올 것 같아요, 지금. 멀티가 아니라, 예, 멀티가 아니라.
럼버밀.
왜냐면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 멀티를 먹고 결국에 이렇게 해봤자 결국에 Brilliance aura는 필요하거든요.
용병사죠. 용병사입니다.
Brilliance가 오라가 필요 없는 게임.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owering이죠, towering. 그냥 여기 잡고 오가 워리어 잡고 가는 거예요, 그냥. 라고 얘기했더니 앞마당.
예, 멀티.
예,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Kkabstone 선수가 예상이 안 돼요. 굉장히 프리하게 합니다, 게임을.
네. <laughs>
역시 프리 서버의 왕자.
호크 붙여놓으니까 블레이드 마스터가 굉장히 답답하죠.
예.
자, 휴먼은 블레이드 마스터 견제하든지 말든지 사냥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방금 막 몹도 먼저 깨고 이랬는데 결국에 에콰엘이 휴먼 맵이라고 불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멀티가 쉽기 때문이에요. 지금 배후 공격이 왔는데도 뭐 별 피해 없어요.
삼 레벨 됐습니다.
아, 거기다 priest 잡느라고 아이템 이런 거 스틸도 못하고 지금 불마 이, mana 없나봐요. mana 없나봐요. 저 아이템 일부러 안 준 거다 아까. 낚으려고.
집으로 와라.
예.
근데 일꾼이 좀 너무 많이 잡히는 감이?
어? 아닌가 본데?
네, 아닌 것 같죠?
아,
무시하고 그론트 사냥.
어, 버서커. 어, 그럼 두 마, 어? 비마 삼 렙 찍혔거든요, 이거? 비마 또, 그렇죠. 또 엠신구 위에, 위에, 위에. 아, 실패. 버서커 잡혔죠?
네.
버서커 잡혔고요. 불마 삼 렙 직전. 음.
테크 없고 라찌 올라가고 bestiary 올라가고요.
비마가 라찌에서 워커 나온다고 하더라도 꽤 센 유닛이고 영웅이거든요. 근데 라찌에서 워커가 쌓이면 그때부터 좀 힘을 발휘하기 어려운 영웅인데, 아, 엠신궁도 잘 피해요, 포커스는. 어?
안 되죠. 뭔가 각을 잡고 싶은데 비벼보면서 예, 퀼비스한테 비벼졌어요.
비마가 비비면서 뒤에 애들이 뭔가 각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정식 서버다 보니까 그만할까요? 네.
<laughs>
아, 불마 엇박자로 견제 온 거 보세요. 이거 잡으면 삼 렙 됩니다, 불마.
삼 레벨.
윈드워크 mana 찼어요.
윈드워크 마나 있어요.
어쨌든 휴먼 입장에서 비스트마스터 삼 레벨 찍었고, 예, 예, Evasion Talisman 일단은 팔지 않고 들고 있으면 돈이 진짜 필요할 때 팔아야 돼요, 아이템을.
오, 아까 얘기했던 그 장면. 크리가 빗나갔어요. 크리가. 예. 그렇죠.
오, 여섯 명이 당겨짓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그거죠. 아크메이지가 보통 예전에 페멀 오크전 할 때 워젤로 소환해가지고 오크가 멀티 따라가는 걸 두 번, 세 번 계속 캔슬시켰거든요. 막 인비지 쓰고 텔포 쓰고 하면서 비마도 그걸 해야 돼요. 무조건. 지금 비마도 예, 인비지 뭐 사고 텔포 사고 신발 사고 해가지고 포탑 팔고, 아, 포탑 팔기 좀 위험하고 반드시 멀티를 캔슬 시켜야 됩니다.
큐비스 보내서
지금 상대가 지금 멀티 따라오면 휴먼은 할 게 없어요. 휴먼이 앞서는 거 자원밖에 없는 건데 자원조차 밀리면 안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켄볼트 여기 약간 약간의 심시티.
예, 사냥하러 가는 건가요? 분명한 기로 멀티 체크. 아, 이거 캔슬 시켜야 되는데 아까 인비지 얘기를 했던 게 딱 지금 아침 되자마자 인비지 샀어야 되는데.
일단은 footman 안으로 쑥 넣어서 인승은 아직 개발 덜 된 타이밍.
네. 어? 본진 디펜 footman 견제 간다. 본진의 디펜 footman 견제 가면서 비스마스터로 지금 순간적으로 상대가 눈이 본진을 갔을 때 멀티 캔슬 시키겠다.
네.
뭐 이런 지금 전략적인 운영을 선택한 것 같은데 좋죠? 좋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굉장히 귀찮습니다 지금 이거.
그런데 비스트마스터는 오,
어, 시원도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비마 키비 두 마리 소환하지 않았나요 지금?
Town is under
예, 비마 아래쪽으로 왔어요. 이거 취소되고요.
아, 대박.
이거는 숨을 수밖에 없고요.
시원 힐링 해부 지금 힐링 해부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빨리 와야 돼요. 이것도 라, 라이너에 끌려가니까 휴먼도 멀티태스킹 하니까 정신없어서 지금 손이 꼬이고 있는데 멀티 캔슬. 대박. 어? 그렇다 다 잡히겠는데 이거? 비마 그냥 미리 빠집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퀴비스트 경험치 안 주고요. 엠십육의 자존심.
<laughs> 그만해요.
아, 진짜 진짜 별명이 그거예요.
<laughs>
엠십육의 왕자. 품만 계속 가요.
Town is under siege.
그냥 barrack rally point가 상대 기지예요. 근데 컨을 못하고 있어요.
분명
자, 다시 멀티.
그래도 봤어요, 멀티하는 거. 자, 이러면은 휴먼 대 오크, 오크 입장에서는 어쨌든 어
네. 저거 footman 계속 보내는 거 쉽게 막는 방법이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워커 세워두면 돼요. 워커가 알아서 때려잡습니다. 워커.
인비지.
야, 인비지. 그렇죠. 결국에 오크의 멀티를 늦추는 게 휴먼의 핵심이거든요. 지금 그걸 해주고 있고, 또 하나가 오크가 어 샤먼? 킬비스트 제거용 샤먼?
야,
포커스도 진짜 와,
샤먼을 뽑았네요.
킬비 많아 킬비 많아 있는데
자, 일단은 휴먼 입장에서는 멀티가 돌아가고, 그러니까 저 오크의 멀티만 방해할 수만 있다면인데,
네. 그렇죠. 왜냐면 사실 저는 이 멀티도 깨질 거라 생각했어요. 이번에.
음
샤먼이 없었다면. 아, 저게 멀티가 지켜지면서 아, 아까 포커스가 결국에 포트리스 안 누른 게 페인이 될 수도 있겠는데 말하려고 했는데 샤먼이 나왔어요 지금.
그리고 비스트, 비스트 마스터도 사 레벨이 중요한 게 호크가 이 레벨에서 공격을 하기 시작하면 매직 데미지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비마 텔포 있습니다. 비마 텔포 있어요. 텔포로 멀티로 날아가나요? 아, 근데 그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불마가 막 그쪽을 바, 배회하고 있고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텔포 늦었는데? 일꾼 포탈. 퍼지 한 방에 피가 저 정도 나네요. 두 방을 써야 되네요.
야, 샤먼 소수를 그렇다고 해서 샤먼을 계속 뽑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냥.
딱 지금 멀티 지킬 정도.
예.
와, 포커스도 대단합니다 진짜. 임기응변이.
그러니까 사실 요즘에 샤먼 안 뽑잖아요.
예.
습관적으로.
그렇죠.
거기다가 워커도 dispel은 있어요.
있죠, 있죠. 있는데 광역 dispel과 그 targeting dispel은 디스, 그 퍼지량이 달라요. 그 소환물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정말 임기응변으로 샤먼을 뽑아서 휘둘리지 않겠다, 이런 판단은 포커스 선수도 좋네요.
네. 음. 거기다 그렇죠.
칭찬해줄 만한 플레이입니다.
거기다 포커스 선수가 막 휘둘리는 것 같았지만 결국에 멀티 완성시켰고 원원 병력이 돌아가니까 지금 불마 시연의 레벨이 시연도 여기 잡으면 삼 렙이고 불마도 지금 사 렙이에요. 사 렙.
아크메이지 세컨으로 일단 세컨 아크메이지를 뽑으면서 갑니다.
오. 오지컬?
어쨌든 아크메이지 없이는 magical이 운영이 안 된다.
네. 그렇죠. 와, 이게
호크 안 떠 있어요. 호크 안 떠 있어요. 아, 떠 있네.
아, 이제 앞에 있잖아요, 이제.
아, 저쪽에 있네요.
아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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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어요, 아메.
와! 와!
아, 지금 사냥도 다 스틸하고
와! 아까 그 핵을 비마 먹었어야 됐나봐요. 오, 적혈기.
<laughs>
장난 아니에요. 아,
푸탱리도 먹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너무 퍼졌다. 너무 퍼졌어.
네, footman을 좀 너무 많이 줬죠.
예.
너무 많이 드렸어요.
거기다가 아크메이지가 최소한 Brilliant Soul을 찍혀, 찍었어야 되거든요. 지금 방 거기서. 이 렙 못 찍어. <laughs> 이 렙이 뭡니까? 일 렙 초반이에요, 지금.
사 레벨, 그래도 비스트마스터가 사 레벨 됐으니.
예. 무조건 이거 가게토 스타트 잡고 가야 돼요. 이 렙 찍고 가야 됩니다. Brilliant Aura 있어야 됩니다. 아, 센트리 워드.
아, 샤닥.
와. 근데 샤닥인데 느낌이 샤먼 한 기, 닥터 한 기예요.
네.
딱 필요한 것만 뽑고 나머지는 다 워커를 뽑겠죠. 어, 아니네, 샤먼 두 기네. 와, 저거 십 분짜리거든요. 포커스가
근데 저 센트는 어쨌든 호크가 지나가면 볼 수가 있어서 지울 수는 있겠습니다만
예. 포커스가 정말 잘하네요.
포트리스 완성돼요.
네. 포커스가 달라요.
문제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magical들이 갖춰질 때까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겁니다.
네.
Kkabstone
그나마 다행인 건 아직 Kkabstone이 magical을 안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게 포커스 입장에서는 오십을 조금이라도 늦게 깼다가는 그냥 끝날 수도 있는 거죠. 뭐 지금쯤 오브 사고 오십 깨볼까 하다 게임 끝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영웅 렙이 높긴 하지만 말이죠.
사 레벨 아크메이지.
아, 아메가 뭘 잡아야 되는데요. 이 타이밍 잡은 것도 중요한데 Brilliance Aura가 없이 magical이 운영이 가능할까요?
아, 다크레인저.
다크레인저.
A player's forces are under
포커스 근데 인구수가 되게 애매합니다. 상대는 지금 모탈팀뿐만 아니라 라이플까지 보면서 라모지컬로 완전 인구수를 깼는데 지금 포커스는 샤먼 닥터가 인구수 육 차지하고 있고 다크레인저 인구수 오 차지하고 있고 병력이 되게 애매해요.
아, 일 레벨 Brilliance 찍었네. 아까 전에 안 찍었었는데, 예, 아까 안 찍어서 오라가 없어서 저도 일 레벨 Water Elemental을 찍었나 했는데 그냥 Brilliance Aura를 찍었어요.
아, 일 레벨 Brilliance Aura. 와. 예, 예.
일 레벨에
제가 눈이 눈이 좀 나쁩니다. 와, 이게 이런, 물론 이제 지금 오크의 병력이 적지만 구성도 안 좋고 영화 레벨은 좋아요. 레벨은.
진영 파고들었어요.
네. 근데 파고 들어봤자 뭐 레이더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별로.
호크 소환이 왜 안 되죠?
A player's forces
아, 퍼지!
퍼지.
샤머니!
저 근데 이거 지금 오크가 밀어내려면, 아, Bloodlust 갔어요. Spell Breaker 있는데 아크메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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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포션. 아, 적혈기.
그래도 밀어내나요? 그래도 밀어냅니까?
와, 뭐 아니
아, 비스트마스터가 힘을 못 써요. 샤먼 때문에.
Spell Breaker가 있는데 있는데 Bloodlust를 다 못 뺏어옵니다 지금. 비, 불마 불마 헥스 비마 헥스.
블러드.
와,
어, 근데 블러드 마스터가 포탈이 없고 무적 포션도 없는데요? 아, 오카!
어, 살았어요. 단단해요.
아,
와, 해골 보세요. 아니 포커스 어택 각진 것처럼 보이더니 다 점사했나봐요. 해골 보세요.
아, 포커스의 교정 컨트롤.
아이, 뭐 이건 이렇게 해도 지면 안 되죠. 어떻게 이기나요 포커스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빨 노란색 너무 많은데요. 노란색 너무 많은데요. 아, 저는 magical한테 무슨, 예, 저는 magical한테 silence 걸려고 다크레인저 뽑은 줄 알았는데, 어, 세상에 Bloodlust 불마.
근데 타워 완성이 됐어요?
어,
아크메이지 전사 지지.
와,
와, 야, 엄효섭.
어, 너의 어떤 재기발랄한 모습 좋았어. 하지만 나도 너처럼 할 줄 알아.
와.
위기였어요, 위기.
그러니까 사파를 상대하는 법을 네가 이렇게 이상하게 약간 꼬았어?
네. 네. 네.
어, 나도 그 대응하는 거 그대로 보여줄게. 저 샤먼 몇 소수 때문에 비스트마 선 비마를 뽑은 게 완전 무용지물이 돼버려가지고 호크가 위에서 때려주고 킬비스트가 불러서 바, 고추장 묻혀가지고 때려주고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고 비스트마스터 그냥 덩어리였어요.
네. 네, 그렇죠.
그냥 덩어리.
그리고 사실 이론상은 우리가 샤먼이 마스터 샤먼을 못 가는 이유가 스펠브레이커가 블러드러스트를 뺏어오기 때문에 못 가는 거거든요.
와.
어, 그냥 블러드러스트를 가서 이겨버리네요.
자, 첫 번째 경기 주요 장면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예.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휴먼이 싸움만 해요. 병력 구성이나 이런 게. 오크가 오히려 애매하죠, 지금.
깝스는 이제 칠십 인구수를 지금 찍고 왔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앞에 저 타워는 약간 바리게이트 역할.
그렇죠. 와, 이게 블러드러스터가 캐리할 줄이야.
킬비스트가 바로 퍼지로 지워지고요.
네. 그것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타팀 막고 있는 샤먼은 움직이면서 피하고 있죠.
하나 잡히긴 했습니다만
예. 와, 블러드러스트.
무적 포션 쓰고 진영이 무너졌어요.
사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도 휴먼 병력이 꽤 많은 편이거든요, 이게.
근데 블러드러스트 뺏어오는데 블러드러스트 소서리스가 블러드러스트 들고 있어 봐야 그렇게 위력적이진 않잖아요.
예. 근데 블러드러스트가 뺏기기 때문에 못 쓰는 건 사실.
일스 쓰고 아 이건 그냥 불맛 쇼네요.
거기다가 지금 포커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컨을 보여주냐면 이런 컨을 할 때 점사를 해요, 계속. 그러니까 해골이 안 일어나고 점사 안 하면? 점사를 하니까 해골이 계속 일어나요. 그러면서 불만 살리고요.
아
와.
워커가 없어서 스피릿 링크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일꾼들 잘 내려 일꾼들도 좀 내려왔나요? 해골도 해골 숫자가 너무 많네요.
그렇죠. 이게 약간 의미가 큰 게 결국에 Kkabstone 선수는 이 비마가 먹혔어야 자기의 주특기를 다음 카드로도 꺼낼 수 있어요. 마치 양희 선수의 윈드처럼. 근데 지금 양희 선수는 먹혔으니까 다음 경기에 윈드를 썼지만 Kkabstone 선수는 이게 지금 안 먹혔는데 자기 주특기를 또 쓰기에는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
음. 야 이게 참 엄효섭 선수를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서드 다크레인저 뽑았을 때 아 사일런스 매지컬들 아니었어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는 샤먼도 퍼지용이지 블러드러스트라는 생각 안 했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하나를 더 갔어요.
상대가 정석적이지 않은 걸 하니까 포커스도 정석적이지 않은 걸로 맞대응을 합니다.
야, 이 선수도 확실히 클래스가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자, 저희 잠시 후에 바로 두 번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NGTV 홀스컵 워 쓰리 리그 함께하고 계십니다.